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난 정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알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땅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자 다같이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자 다같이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자, 가까이 나가면 좀 더 잘 보일까요? 예, 뭔가 좀 과거로 온 듯한 <laughs> 느낌입니다. 오늘 명절 당일이잖아요. 어, 어디 안 가셨어요? <laughs> 아, 저 보러 왔다고요? 저도 여러분 보러 왔어요. 그래요. 오늘 이렇게 어, 정말 고즈넉하고 올라오는데 음, 스케줄하면서 이렇게 차대놓고 먼 거리는 처음이었거든요. <laughs> 덕분에 올라오면서 음, 여기저기 조금 구경했는데요. 너무 멋있죠. 또 이렇게 얘기 듣기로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그랬는데 우리 앞으로 우리가 많이 사랑해줘야죠. 소풍 가고 싶을 때 어디 온다고요? 그래요. 기분 좋을 때 어디 와요? <laughs> 좋습니다. 앞으로 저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음, 오가다가 자주 들릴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명절들 잘 보내세요. 인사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 <laughs> 어디 떨어지신 거 아니죠? 어디? 좋습니다. 자, 한 곡 더 들려드릴까요? 예, 빠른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댄서분들 무대 모시고요. 차가 많이 막혔죠? 댄서분들. 네. 그래요. 차가 많이 막혔어요. 노래 혼자 할 뻔했습니다, 오늘. 네. 자, 무뚝뚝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별한 남자에게 묻지 마라. 떠나는 남자에게 묻지 마라. 여자는 울고 남자는 무뚝뚝, 뭐가 그리 냉정하냐고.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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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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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무뚝뚝 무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뜨거운 내 가슴을 속여가며 차가운 바람 되어 떠나간다. 돌아선 걸음 걸음마다 옛정이 터져버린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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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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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무뚝뚝 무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비가 내리네 비가 비가 내리네 바람이 부네 바람 바람 부네 차가운 이별에 선명한 엔딩이 점점 더 가까워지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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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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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무뚝뚝 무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네, 감사합니다. <laughs> 무뚝뚝이라는 노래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니 오늘 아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오늘 명절이라 그런지 뭔가 되게 가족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우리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 괜찮죠? 준비됐어요? 그래요, 그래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아, 우리 선비세상, 선비마을이 앞으로도 많은 분들께 알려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함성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laughs> 자, 갑니다.
빨리!
자, 하나, 둘, 셋!
그래요. 이야, 좋습니다. 어, 남성분들 한 번도 소리를 안 낸 것 같아서 여자, 남자 나눠서 듣겠습니다. 자, 여성분들부터 한번 함성을 들어볼게요. 자, 이런 게 함성이다. 이런 게 함성이다를 보여주십시오. 자, 여성분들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래야죠, 이래야죠. 여기 생긴 지도 얼마 안 되는데. 자, <laughs> 나는 군대 갔다 온 사람이다. 자, 준비하시고 남성분들 함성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소리가 들렸어요. 자, 어, 아, 올해 정말 어, 좀 이렇게 크고 작은 좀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있었죠. 비도 많이 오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또 태풍까지 지나갔습니다. 어, 뭔가 오늘 언제 그러냐는 듯이 하늘이 너무 맑아서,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 지난 일들 훌훌 털고 오늘 이렇게 날씨같이 행복한 계절 맞으시고요. 오늘 명절이니까 또 가족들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남자 대 남자 들려드릴게요. 자, 박수 한번 칠까요? 얼굴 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남자 대 남자로 부탁합니다. 눈물로 부탁합니다. 지금 당신 옆에 서 있는 여린 풀잎 같은 그 여자 내게로 보내주세요. 어이가 없으시겠죠. 험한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그 사람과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함성 한번 부를게요. 하나, 둘, 셋, 함성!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디가 없으시겠죠. 험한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 사랑을 약속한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 자, 집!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그 사람만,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 남자 대 남자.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남자 대 남자까지 들려드렸어요. 그래요, 저희 여러분, 여러분 반가운 만큼 저도 너무 반갑고, 또 정말 이 그 관객석으로 정말 들어가고 싶지만 오늘은 그래도 우리 이렇게 가까이서 반갑게 인사도 나눴습니다. 음, 그래, 오늘 명절인데도, 명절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먼 길 함께 해주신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우리 여기 그 가족이 다른 데 가는데 뻥치고 왔다. 손 들어보세요. 뻥치고 왔다. 그렇죠. 그럼 가족이랑 같이 왔다. 가족이랑, 가족이랑. 어, 그래요. 혼자 왔다. 혼자 왔다. 어, 그래요. 우리 혼자 오신 분들 좀 보듬어 주세요. 네. 자, 정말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기분 좋게 불고 있습니다. 음, 어, 뭐 저는 내 티비에서 여러분들께 즐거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래도 하고 망가지기도 하고, 예, 그리고 그래 골프도 치고, 이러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어, 더욱더 즐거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티비에서 열심히 열심히 활동하고요. 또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앨범으로 인사를 드려야 됩니다. 또 최근에 곡 작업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 뭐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요. 오늘 저기 뒤에까지 앉아 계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오늘 달 알죠, 여러분들? 달 이야기 들었죠? 같이 봅시다. 일곱 시 몇 분에 어디서 보다니요? <laughs> 각자 보는 걸로 해요. 각자 봐요, 각자. 달은 각자 보는 거예요. 자, 각자 보고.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저는 이제 인사드릴 텐데요. 여기 혹시라도 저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오시는 건 괜찮은데 조심하세요. 아셨죠, 여러분들? 거리가 꽤 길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조심조심히 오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고맙고요. 민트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고요. 자, 오늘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살고 계신 여러분들 계세요. 이 근처에. 아, 많이들 오셨구나. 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자, 놀아봅시다, 여러분. 놀아봅시다. 자, 가자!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 그때가 웬 말 눈치 싸움 실패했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나지만 잘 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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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뭐 하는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누구 못 찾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내 톡 왜 씹어 일 분만 하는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아닌 거 씹어 아니 씹이 훨씬 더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자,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람 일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세상 사랑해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신나게 가자 가자. 아무도 별거 없을 거야. 맘껏 펼쳐봐. 신나게 웃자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에서 기다려라. 난 영주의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돈 없다고 주눅 들지 마. 실패 성공의 어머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세상 사랑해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돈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신나게 가자 남자 아무 별거 없는 거야. 맘껏 웃어봐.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을 기다려라. 난 민트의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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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정말 행복한 남자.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난 민트의 남자. 왜 그래요? 끝나서 잠깐 쉬는 건데 왜요? 아, 더워라. 네, 여러분 안 가실 거예요? 그러면 저부터 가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요. 아니, 생일 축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다 다른 거 하고 있어요. 다. <laughs> 다른 뭐 뭐든 하세요. 좋습니다. 자, 그래요. 아쉬우니까 칠 번 곡도 아프니까 사랑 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칠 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 뜨는 정동진에서 해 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춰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장민호 씨 안 보일 때까지 장민호 씨 연호해 드릴까요? 장민호, 장민.